김해동의 기후위기와 세상만사. 한반도 애그플레이션 대처 방법 바꿔야 한다. 애그플레이션이란 agriculture와 inflation의 합성어로 먹거리 가격의 급격한 상승으로 일반 물가가 따라서 상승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이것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상기후의 영향으로 농산물의 생산량이 크게 줄어드는 것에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애그플레이션 문제가 본격적으로 대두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애그플레이션 문제가 전 지구적인 위협으로 크게 부각된 것은 천구백구십삼 년이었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은 천구백구십삼 년 여름에 오호츠크해 고기압이 이상 발달하여 극심한 냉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일본은 쌀 생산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해에 미국에서도 극심한 이상기후 현상이 발생하여 흉작과 다양한 물적 피해와 인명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때의 기후재해를 피해 규모를 따서 billion dollars disaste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봄에 미국에서 이상저온이 발생하고 역대급 저기압이라고 불린 강한 저기압이 미국 동부해안에 강한 토네이도와 기록적인 강풍을 만들었습니다. 봄에 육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폭설이 내린 지역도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재산 피해가 오십에서 육십억 달러에 이르렀고 사망자도 이백칠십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여름철에도 미국의 기상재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중부와 중서부에 장기간에 걸쳐 많은 비가 내려 홍수가 발생했고 재산 피해 약 이백십억 달러, 사망자 마흔여덟 명을 기록했습니다. 당연히 일조 조건도 최악이었습니다. 남동부 지역에서는 폭염과 가뭄이 극심하여 농작물 피해가 십억 달러 내외, 사망자가 열여섯 명 발생했습니다. 가을에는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 건조현상과 강풍이 이어져서 농작물 피해와 함께 대형 산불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의 이상기후는 동아시아와 북미 대륙만이 아니라 북반구 곳곳에서 기승을 부렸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상기후가 전 세계적인 식량 부족을 가져오고 그것이 식량가격 급등을 불러일으켜 인간 삶 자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구촌을 휩쓰는 이상기후가 이천칠 년에 재차 지구촌을 강타하였고 미국, 일본, 유럽 등에서 식량 안보 문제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면서 기후위기로 인하여 기후의 극단성, 급변성 그리고 특이성이 해가 갈수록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농산물 가격의 급등현상이 일상화되어 가고 있고 최근에는 농산물 수출국들이 생산량 급감으로 수출 자체를 중단하는 사태도 되풀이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는 농어촌의 희생을 바탕으로 산업화 드라이브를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팔십 퍼센트를 넘었던 곡물자급률이 이제는 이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인구 오천만이 넘는 나라로 곡물자급률이 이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을 제외하면 곡물자급률이 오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농업인구는 전체 인구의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 농민의 평균 연령은 육십칠 점 칠 세에 이르며 농가의 소득 수준도 낮습니다. 농가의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의 연간 수입은 팔백만 원을 밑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농촌의 취약성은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중대한 걸림돌로 이어집니다. 지금의 애그플레이션 발생에 농민들의 고령화가 중요한 원인의 하나라는 지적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예외 없이 기후위기는 점차 심각해지고 있고 그로 인한 농산물 가격 폭등과 수급 불안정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흉작에 따른 수입 불안정으로 한계 상황으로 몰리고 있고 도시의 소비자들은 먹거리 물가 폭등으로 고통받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농산물의 잘못된 유통구조는 농수산물의 가격 급변을 더욱 부채질하여 농어민과 도시 소비자들을 모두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행정당국으로부터 농산물 경매 전권을 부여받고 있는 도매시장 법인체제로 거래가 독점되고 있는 상황이 농산물 가격 변동성 증폭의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잘못된 유통구조로 인하여 공급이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가격이 급등하고 출하량이 많아지면 가격 급락으로 농민들이 출하를 포기하고 밭을 갈아엎는 사태가 이어져 왔습니다. 이를 고쳐가야 한다는 문제제기를 외면해온 역대 정권들의 책임이 큽니다. 금년 삼월 초에 나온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전년 동월 대비 사과 칠십일 퍼센트, 배 육십일 점 일 퍼센트, 귤 칠십팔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등 과일 가격 전체로 사십일 점 이 퍼센트나 급등하였고 파 오십 점 일 퍼센트 등 채소류도 많이 올랐습니다. 농산물 가격 상승에 다소 묻혀있을 뿐 마른 김을 시작으로 각종 수산물 가격도 급등했습니다. 원인은 공급 부족에 있는데 그만큼 지난 일 년 동안에 나타난 우리나라의 기후가 농수산물 생산에 불리하였다는 말입니다. 도대체 지난 일 년 동안 우리나라의 기후는 어땠을까요? 기상청이 정리한 계절기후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금년 이월까지 나타난 우리나라의 기후 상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겨울기후의 가장 큰 특성은 기온 변동폭이 역대 가장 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겨울철의 때 아닌 호우특보가 내려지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봄철은 역대 가장 높은 고온이었습니다. 봄철 고온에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은 삼월의 높은 온도였습니다. 삼월의 월평균 기온은 평년에 비하여 섭씨 삼 점 삼 도나 높았고 일조량도 많았습니다. 이것이 과수나무의 이른 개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른 개화는 꿀벌의 수정작용을 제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흉작으로 이어집니다. 만약에 꿀벌이 수정작업을 해주지 않는다면 전세계 사과 생산량은 구십 퍼센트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근래 매년 봄철이 끝나갈 때면 양봉농가의 꿀벌 채취량이 대폭 줄었다는 기사가 연례행사처럼 보도되고 있는데 이것은 꿀벌의 과수 수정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삼 년 여름은 전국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섭씨 일 도 높았고 강수량이 이백구십일 점 일 밀리미터 많았습니다. 장마기간도 길었고 장마철 강수량도 역대 삼 위에 해당할 정도였습니다. 여름철에 과수가 요구하는 일조 조건이 매우 나빴던 겁니다. 이어 이천이십삼 년 가을은 역대 삼 위에 해당하는 고온이었습니다. 특히 구월의 기온은 역대 일 위였습니다. 구월엔 기온이 매우 높으면서도 일강수량 극값을 경신하는 지역이 다수 나올 정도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철 고온은 십일월에도 여전하였습니다. 십일월 중순까지도 일 최고기온이 섭씨 이십구 도에 이르렀습니다. 사실상의 여름기후였습니다. 가을철의 고온 현상도 과수 생산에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해수온도는 삼월부터 역대급 고수온이었는데 연간 계속 고수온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고수온은 김, 미역, 다시마 등의 해조류에 치명적입니다. 부산의 유력 지역일간지는 구월 초에 고수온의 기장 미역씨 말랐다. 전국 생산량도 구십 퍼센트 급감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해조류가 사라지면 이를 서식 공간으로 하는 어패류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수산물 생산 감소와 가격 폭등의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이번 겨울은 강수량이 평년보다 이 점 칠 배나 많았고 강수일수도 역대 가장 많았습니다. 폭설도 많았습니다. 이것이 하우스 재배로 공급되는 겨울 채소와 과일 생산량을 떨어뜨렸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에 나타난 우리나라의 기후는 적어도 농수산물 생산엔 위기요인 그 자체였던 셈입니다. 지금과 같은 애그플레이션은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정부 관계자는 올해 기후가 농수산물 생산에 우호적으로 나타나서 공급이 원활해져야 해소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젠 그런 호조건의 기후를 기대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애그플레이션 문제가 가져올 고통을 줄이려면 올바른 대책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 정부가 대책으로 들고 나오는 수입농산물 확대가 답이 되어선 안 됩니다. 농수산물 가격 폭등의 해법으로 수입 확대를 택한다면 기후위기로 심각한 흉작을 내는 농민들의 소득은 더욱 쪼그라들어 한계로 몰리게 됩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농수산물 생산 불안정은 전 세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수입해올 물량 자체가 없어지는 상황도 충분히 예상됩니다. 농가소득을 보전하면서도 도시 소비자들을 배려하려면 정부가 생산과 유통의 개입을 확대해야 합니다. 기후지수 보험제도를 도입해서 기후재해에 따른 농가소득을 보전해야 합니다. 농수산물의 유통에 농협의 개입이 크게 확대되어야 합니다. 출하기의 구매를 늘려서 가격 폭락을 막고 도시민들에게 안정적인 공급자 역할을 하여야 합니다. 지금처럼 민간의 유통을 의존하는 방식으로는 기후위기 시대의 농민과 도시 소비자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시장만능주의는 기후위기 시대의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의 필수 품목은 에이아이 반도체나 이차전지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먹어야 할 먹거리가 우선입니다. 농수산물도 상품으로만 바라봐온 지금까지의 고정관념을 바꿔야 합니다. 지금의 애그플레이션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를 헛되이 흘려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더칼럼니스트.